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멋있는 아르곤을 한번 접어볼 거예요. 합체로봇 쓰리의 대장 미니카 아르곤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음엔 폭격 미사일을 접을 거예요. 먼저 색종이 두 장이랑 반 잘라놓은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 이건 잘라놨으니까 먼저 반을 접고 펼쳐서 대문 접기 하고 펼쳐주세요. 여기까지 다 됐으면 가위로 여기 이 선만 자를 거예요. 가운데 반 접은 선만. 반장을 하고, 이건 일단 치우고, 나중에 반장들은 나중에 이 반장들을 쓸 거예요. 얘도 똑같이 자를 건데, 이걸로 하면 자르면 그냥 색종이가 있으면 그냥 색종이로 그냥 사용하면 되는데, 전 자르고 싶어서 그냥 자를게요. 이렇게 접고 펼쳐서 이걸 두 개 만들 거예요.
여기도 선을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나중에 이 반장은 폭격 미사일이나 아폴로나 머신건이나 네오스파이더 머리를 접을 때 사용할 거예요. 일단 빨강색 종이 준비해 주시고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펼치고 손가락을 대서 여기 손가락의 반마디 정도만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접었던 이 반선 있죠? 이 반선을 위로 올려 접으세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걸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펼치고 다시 펼치고 이걸 아까 전에 접었던 걸 다시 또 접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완성됐죠. 이게 아르곤의 미니카가 될 거예요. 아, 이렇게 세로로 놓고 X자로 할 거예요. 여기 노란 부분도 꼭 펼쳐둬야 돼요. 하고 이쪽도 똑같이 X자 모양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선을 만들면서 접으면 더 편하게 접으실 수 있어요. 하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친구들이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먼저 뒤집어서 이렇게 조금 올리고 여기를 손으로 잡아주세요. 여기도 잡고 이렇게 모아서 또 여기 세모가 잘 만들어져 있으면 손으로 완벽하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누를 땐 여기 아래부터 누르고 여기 이 부분을 눌러주면 돼요. 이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 근데 좀 빨리 할 거니까 이렇게 먼저 접고 이제 하고 미리 누르고 여기도 미리 누르고 미리 하고 그러면 삼각주머니 접기가 완성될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머리 부분, 이쪽 부분 이걸 접을게요. 이게 분리되니까 이렇게 모양이 되는데 아르곤이 분리되는 상태로, 자, 아르곤이 지금 이 미니카를 잡고 있잖아요. 여기를 접을게요. 하고 싶은 머리 부분을 이쪽으로 놔주세요. 머리 부분을 이제 이 선에 따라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또 세로로 놔서 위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하고 뒤집어서, 원래는 이렇게 접지만 이거는 합체로봇 투 접는 방법이라서 이방 이렇게 손으로 하면서 이렇게 하고 해서 이렇게 내려서 접으세요. 그럼 이제 얘를 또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올려서 접고 이제 이렇게 되고 뒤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세로로 머리가 위로 되게 얘가 밑으로 되게 놓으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아까 모양으로 해놓고 이렇게 돌려서 접고 여길 나중에 네오스파이더 머리가 이쪽으로 쏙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접고 다시 또 뒤집고 이제 여기 이만큼까지 이게 닿게 접어 내려주세요. 내리고 이제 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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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이제 이쪽을 접을 건데 잘 안 되니까 그냥 이런 상태에서 다시 또 한번 이렇게 모양을 내가지고 모양이 잘 나오게 이 정도 반마디, 이것도 손가락을 대고 손가락 끝부분 정도까지만 이렇게 접고 펼치고 얘도 펼치고 얘도 접고 안으로 여기 이 부분으로 넣어주세요. 여기도 넣고 그러면 미니카 형태가 완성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여기도 또 똑같이 이렇게 접으면 여기 가운데에 아르곤의 미니카가 완성될 거예요. 그럼 아르곤의 무기, 이 레이저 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나머지 반장을 또 준비하고 이걸로 또 반을 접고, 이건 네오스파이더 머리를 접거나 네오스파이더를 접을 때 사용할 거예요. 반으로 접고 여기도 손가락 반마디 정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아까 이 미니카랑 방법은 비슷한데 나중에 달라져요. 펼치고 또 펼치고 또 안으로 넣고 여길 삼각주머니 아까 만드는 거 알죠? 삼각주머니 만들 거예요. 이제 나중에 더블 카이젠도 접을 기회가 오면 그것도 알려줄게요. 이게 지나쌤 버전이라 가지고 이 아르곤이 삼십 센티미터로 접어서 크게 보이는 거예요. 원래는 그냥 십오 센티미터로 접으면 작게 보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오스파이더도 먼저 작게 접었어요. 네오스파이더 그 여기에 아라곤이 쏙 껴질 건데 이건 작아서 잘 안 껴지는 거예요. 일단 접죠. 펼치고 아까 또 X자로 모양을 접었었죠. 이렇게 해서 해서 꺾고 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기.
자, 그 다음엔 이제 조금 달라져요. 자, 여기 꼭지점에 맞춰서 얘를 안으로 접고 이쪽도 똑같이 꼭지점에 맞춰서 접고 여기를 삼각형 모양으로 접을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접고 나선 여기를 접어야 되는데 이게 펼치고 저건 다 좋았죠. 자, 먼저 펼치고서 이렇게 합체로봇 사도 별로 어렵진 않은데 합체로봇 쓰리가 좀 더 쉬워요. 이렇게 이쪽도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얘도 안으로 넣어서 접기가 아니라 그냥 바깥으로 접기 해서 이렇게 아까 미니카 모양이랑 똑같죠? 그럼 이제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도 좋은데 아르곤을 그냥 완성시키는 게 좋지 않겠어요? 이렇게 음, 아까 접었던 부분 또 접죠. 이렇게 접으면 이 정도로 접고 이렇게 이쪽 접고 그럼 레이저건도 완성돼요. 아르곤 레이저건 이렇게 낄 거예요. 자, 아르곤 미니카에 레이저건을 낄 건데 레이저건을 낄 때 펼쳐서 여기 안에 쏙 넣어주세요. 넣고 또 펼쳐서 이렇게 안으로 접을 거예요.
하면 레이저 건까지 완성될 거예요. 오늘은 네오스파이더까지도 접을 거예요.
안 돼. 안 돼, 사야 돼. 안 돼, 여기까지만 해.
이제
안 된다고.
세모.
야, 그만. 그만 인사해.
아니, 이게 아르곤 완성 아니야.
안 돼. 내일, 내일, 이 탄. 안 돼.
아니, 일 탄에 아르곤 다 접었어, 지나쌤도. 먼저 이걸 또 반으로 접을 거예요.
오래 안 걸려.
그리고 그럼 이제 또 반 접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거는 아까 이었지만 오늘은 세모로 접을 거예요. 자, 이번엔 세모로 접을 거고 이제 이렇게 하면 더 쉽게 아르곤을 날개를 접을 수 있어요.
이거 할 거야?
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이쪽도 똑같이 하고 이제 친구들이 알고 있죠? 반으로 접는 거. 반으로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그냥 건데, 자, 이런 모양으로 놔두고 여기 맞춰서 이렇게 이쪽도 이건 조금만 여기 사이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끼면 이쪽이 완성돼요. 이쪽도 접을게요. 이제 반으로 접는 게 아니라고 했죠. 근데 쉽게 접으면 접어도 돼요. 그리고 세모 한 개 펼치고 이게 십오 센티미터로 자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접고 비행기 접을 때 모양, 비행기 비행기 접는 모양으로 이렇게 비행기 접기 해서 날개 접기. 날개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날개 접기. 날개 접기가 완성됐으면 반으로 접어주라고 했죠? 하고 이제 모양이 바뀔 거예요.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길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까랑 똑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고 끼면 짜자잔, 아르곤 완성. 안녕.